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은 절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생명이 탄생하는 기적과 감동의 순간부터 함께 놀며 자라는 소중한 시간까지 그 모든 순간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현실이 되는 곳. 충남이 만든 24시간 돌봄의 특별한 기적, 지금 시작합니다. 오전 10시 당진시 합덕의 작은 마을에서 특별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타워가 몇 층까지 있다 했지? 이 타워는 총 16층까지 있어. 16층까지 있는데 우리가 오늘은 어떻게 이 타워를 올라갈 수 있냐면은 미션 카드가 있어. 카드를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뒤집어서 그 카드에 나와 있는 숫자만큼 타워를 올라갈 수 있어.
힘쎈 충남 마을 돌봄터. 여기서는 단순한 돌봄이 아닌 진짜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타워 쌓기 게임으로 함께 놀면서 키우는 사회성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한텐 조금 긴장감이 들었다가 저보다 나이 어린 저학년들이랑 같이 놀면서 배운 게 많으니 재밌어요.
선생님들한테 혹시 고마운 점이 있어?
지켜주고 재밌게 해주고 사랑해주고 잘해주고 위험한 거 도와주고 못하는 거 도와주고 너무 좋아요. 선생님 사랑합니다.
이 지역이 워낙 절박한 상황이에요. 인구 절벽, 인구 절벽 하지만 아이들이 없어요. 여기 가장 크다는 합덕초등학교가 유치원이 폐쇄됐어요. 가급적이면 이 지역에 돌봄이나 육아, 보육 같은 게 정말 시스템이 잘 돼서 젊은 엄마들이 여기서 상주하면서 아이들을 양육하고 직장 잡고 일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마을 돌봄터를 하기로 작정을 했고.
저출생 극복을 위한 충남 풀케어 정책 중 하나인 힘쎈 충남 마을 돌봄터 사업.
마을이 함께 키우는 소중한 아이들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드디어 점심시간. 오늘의 메뉴는 뭘까요? 와, 보기만 해도 정말 군침이 도네요. 합덕 마을 돌봄터는 식사 준비도 선생님들이 직접 하신다고 하네요. 아이들의 성장과 영양까지 고려한 최고의 밥상. 오늘 점심 맛은 어떤가요?
200점.
2억 점.
저는 1000번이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우리 성도들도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어느 정도 연세가 되신 분들은 거의 90% 이상이 맞벌이 부부입니다. 그분들을 케어할 수 있는 곳, 그리고 그 자녀들을 사랑으로 함께 할 수 있는 곳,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교회를 믿고 맡겨주신 부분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리고, 사업을 시작할 때는 처음에는 좀 어려웠지만은 나중에는 창대하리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열심을 다해서 임하고 있습니다.
오후 3시 합덕 마을 돌봄터를 다시 찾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체험학습을 떠나는 날입니다. 아이들이 도착한 곳은 합덕 수리 민속박물관. 방학을 맞은 아이들에게 특별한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 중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활동을 두 가지를 해볼 거예요. 오늘은 우리가 떡 중에서 합떡을 만들 거고요. 밖에 나가서 우리가 합덕제 탐험대로 바깥에를 살펴볼게요.
수업인 듯 놀이인 듯, 하지만 눈빛은 누구보다 진지하죠. 완성! 와, 제법이네요.
출발! 고! 합덕제 탐험대 하나! 우리는 씩씩한 합덕제 탐험대입니다.
세계 관계시설물 유산에 등재된 합덕제를 직접 걸어보며 구석구석 탐험하는 아이들. 자연의 아름다움을 온몸으로 느끼는 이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 추억으로 기억될까요? 즐거운 활동을 마치고 다시 돌봄터로 돌아온 아이들. 오늘 저녁은 유난히 꿀맛이겠죠? 마을이 함께 키우고 그 안에서 건강히 자라는 우리 아이들. 합덕 마을 돌봄터는 오늘도 행복이 가득합니다.
우선 아이들이 가고 싶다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 집에 있으면 엄마랑 뭐 할아버지랑 같이 있는 보내는 시간들이 많은데 여기서는 자유롭게 이제 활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애들이 직접 와서 경험해보고 다른 아이들과도 지내보고 또 다른 엄마 아빠가 아닌 여기 계신 선생님들과 그런 어른들과의 관계를 서로 접하면서 다른 사회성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머님들이 경험을 하면 안 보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충남의 풀케어는 단순한 정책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안전히 자라고 사회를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현실적이고도 이상적인 디딤돌입니다. 모든 아이가 행복한 세상, 모든 부모가 안심할 수 있는 세상을 응원하며 힘센 충남의 아이돌봄은 24시간 365일 계속됩니다.